족밥한테 뒤지면 더 족밥인 거지 뭐.
원래 어디 갔어? 얘.
안 그래? 템페. 일어나 이 새끼야. 땡겨. 자, 스턴 간다. <laughs> 다운도 가버려. 다운 안 걸렸어. 자, 발차기. 러브리오 좀 도망가봐. 꿀 한 번만 오면 되거든. 아니지. 자, 존나 세게 간다. 3, 2, 1, 비켜! 아유, 씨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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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오케이. <laughs> 비켜. 예고탄까지 했어. 쟤 이제 나 안 때리는데. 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 힐해야지, 그렇지. 아, 안 와도 돼, 형. 아이씨, 아마 2대1을 하는 것 같잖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온 김에 해. 새끼 저 회피 쌌다. 맞지? 회피 쌌잖아. 회피 쌌어. 좋아. 회피, 회피.
뭐야?
뿌붕. 존나 돼지한테 팍 들어갔잖아. 하! 컷! 돼지한테 그냥 숨 못 쉬죠? 데미지. 일부러 이 빼고 존나 펠라고 쿨 돌리고 있던 거야. 면상궁! 다다다다다다 파워웨이! 템페 돌려야지. 뻥. 자, 자. 빠세요. 빠세요. 힐 썼어. 나도 힐한다. 나도 힐. 도망간다 이제. 도망가잖아. 다음 쿨에 뒤지는 거 아는 거야. 뭐야 씨발 여기. 그래도 이쪽은 끼룩끼룩 덜하다. 남자야 남자. 어? 자, 호두 이상한 거에 지금 호두 워킹 중. 뽕. 데미지 미쳐버리고 힐 썼어. 흉. 자, 이거 회피 올렸거든. 지금 안 돼. 봐봐, 기다려봐. 곧, 곧. 아, 근데 어떻게 좀 해봐. 씨부레 저거 좀 때려봐. 못 가게. 하잖아. 이게 뭐야 이거. 뒤질래? 니가 뒤져 그럼. 기회주의 창! 스킬 빠졌을 때 오는 거 보소. 그렇지, 그래야지. 대가리 그냥 요요요요요요. 빵! 그걸 다 굴러버려? 뒤질라고? 템페 템페. 어이짜!
아, 안 넘어지네. 아, 저 새끼가 자꾸 와. 내 낙피야, 이거 스킬 두 개다. 나도 안 도망가. 남자야. 이거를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요렇게 해서, 요렇게, 요렇게. 개짜! 뒤져버리가! 아! 지가 말했습니다! 가만!
오늘 밤도 반짝이는 댓글들, 에너지 넘쳐 터질 듯한 웃음들, 화면 안 herp 우리가 주인공, 쯤바TV와 함께라면 perfect song.